파이널은 김젬마라는 얘기가 굉장히 많은 겁니다. 심지어 이 친구는 굉장히 국어를 잘하는 친구였어요. 뭐 전 과목 다 잘했어. 서울대학교 의대를 현역으로 그냥 붙었기 때문에. 근데 이 친구도 막판에 시험 당일에 5일 완성 필기했던 걸 가져갔어. 5일 완성 필기가 많을까 적을까? 많지 않을 겁니다. 5일이잖아요. 너가 그동안 공부해왔던 명확한 기준과 출제 요소들을 제대로 정리하는 게 5일이기 때문에 양이 많지 않아. 그러나 반드시 100% 물어봅니다. 그걸 수능 시험장에서 해내시면 돼요. 그걸 위한 퍼포먼스를 아주 최대로 끌어낼 수 있는 최고의 강좌다. FINAL 강좌이기 때문에 직전에 보고 최대한 내가 이런 것들을 해야지라고 바로바로 머릿속에서 예열하고 들어가시는 거야. 그래서 시험장에서는 8분 20초 동안 허투루 쓰는 시간이 하나도 있으면 안 돼. 그래야 얘들아 시간을 타이트하게 운용할 수 있고요. 그래야 완벽하게 최상의 점수를 낼 수 있습니다. 최상의 퍼포먼스를 낼 수가 있어요. 그걸 쌤이 막판에 제대로 잡아줄게. 최종 FINAL 5일 완성 문학 패턴 OT입니다. 너가 이 FINAL 강좌에 원하는 게 뭐야? 쌤은 이렇게 생각해. 벌써 파이널이 됐는데요. 사실은 9평이 지나고도 가장 많은 학생들의 고민이 뭐냐면 뭔지 알아? 여전히 모르겠다. 쌤은 너가 그 고민을 가장 많이 하고 있을 걸 생각하는데 쌤, 저의 동아줄이 되어주실 수 있나요? 저는 9평을 봤는데요. 아직도 제가 지문 독해할 때 방법이 명확하지 않습니다. 그동안 그렇게 많은 공부를 했거든요. 강의도 많이 듣고요. 기출도 많이 풀고요. 모고도 많이 풀고 있는데요. 여전히 제가 현대시, 현대소설, 문학 어떻게 접근해야 될지, 뭘 물어보는지가 명확하지 않습니다. 그거 진짜 막판에 잡아주실 수 있나요? 라는 그 간절한 동아줄을 이 강좌에 요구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쌤이 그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너가 수능 당일에 반드시 해내야 될 것들을 제대로 할 수 있게끔 잡아주는 정말 동아줄 같은 강좌가 될 것이다 라고 강하게 확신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의 첫 번째 강좌는 자, 너희들의 지금의 고민, 여전히 뭐가 없다? 방법이 없다. 여전히 문학에 대해서 무엇을 출제하는지, 선택지가 무엇을 요구하는지 잘 모르겠다. 이것에 대해서 제대로 확신을 줄 겁니다. 그게 우리 강좌의 첫 번째 목표야. 자, 그리고 쌤, 이 강좌는 특징이 뭔가요? 그렇다면? FINAL, 정말 저의 마지막 수능에 가장 중요한 이 시간에 쌤은 저에게 무엇을 주실 수 있나요? 자, 쌤은 너에게 무엇을 줄 거냐면 너가 그동안 머릿속에서 파이널에서, 자, 파이널에서 너가 원하는 건 이것은 아니라고 생각해. 이게 뭘까? 점점 늘리는 거야. 얘들 수능은 점점 늘리시면 안 돼요, 막판에. 자, 막판에 너에게 요구하는 것은 대단한 게 아닙니다. 그동안 이렇게 많이 해왔어. 그동안 충분한 텍스트와 충분한 경험과 충분한 시행착오와 충분한 강의를 많이 들어왔습니다. 너의 머릿속에 지식이 너무 많은 게 문제야. 너무 많기 때문에 내가 정작 뭘 해야 될지가 머릿속에 제대로 잡혀있지 않으니까. 수능은 얘들아, 수능에서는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합니까? 몇 분 동안 푸는 거야, 우리가 이 문제를. 80분 동안 푸는 거지. 5분은 마킹 시간을 널널하게 잡을게. 75분 동안 푸는 겁니다. 그럼 75분 동안 몇 문제 푸는 거야? 45문제 푸는 거지. 그러면 결국은 우리한테 요구하는 한 문제당의 시간이 얼마가 할애가 되는 거야? 대략 한 1분 40초 정도가 할애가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한 세트를 5문제라고 봤을 때 대략 우리한테 요구하는 건 뭐야? 8분 20초 정도의 시간을 할애하게 만들어요. 우리가 결국 수능 당일에 해야 될 게 뭔 줄 알아? 어마어마하게 지식을 대표적으로 많이 늘려가지고 내가 수천 개의 작품 가지고 들어가는 게 그게 수능이 아니야. 수능은 결국 너에게 한 세트당 8분 20초의 시간밖에 안 줍니다. 평균적으로. 이 시간 동안 너는 뭘 해줘야 돼? 점점 늘리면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늘리니까 문제가 생기는 거거든. 뭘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야. 뭘 해야 되냐면 그동안에 너의 사고들을 뭐랑 딱 맞춰야 돼요? 8분 20초 동안 나에게 반드시 요구할 평가원의 사고랑 딱 맞추셔야 됩니다. 이게 우리 강좌가 컴팩트한 이유예요. 자, 우리의 강좌의 특징 첫 번째, 짧습니다. 되게 짧아. 5일 완성이야. 왜 5일 완성이야? 요구하는 건 8분 20초짜리니까. 다만 우리에게 많은 것을 요구하진 않지만 반드시 해야 될 평가원의 사고를 요구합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강력한 확신을 갖고 명확한 방법론을 가지고 시험장에 들어갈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강좌가 우리의 압축 파이널 강좌야. 그래서 우리의 강좌의 첫 번째 목표, 컴팩트하다. 컴팩트하게 너가 그동안 기출들 공부 많이 해왔어요. 근데 그게 너무 많아서 정리가 안 되는 거야. 막판에 가장 중요한 건 제대로 정리하고 시험장에서 요구하는 것들을 제대로 해내는 겁니다. 그 실전성을 제대로 갖춰줄게, 쌤이. 그걸 막판에 파이널 강좌에서 자, 이 전체 기출군을 관통하는 명확한 패턴을 가지고. 그래서 우리 강좌는 5일 만에 끝내는 강좌입니다. 너와 그동안 공부를 가득했지. 그 많은 것들 머리에 막 떠다니고 있지. 제대로 잡아줄게. 한 번에 잡아서 일관되게 쌤이 싹 이렇게 모아서 수능 당일에는 8분 20초 동안 이거 하자. 이 시간 동안 너에게 요구되는 것들을 제대로 해내자. 이걸 쌤이 막판에 제대로 잡아줄게요. 요게 우리의 압축 파이널 강좌의 첫 번째 특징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특징을 좀 먼저 얘기를 좀 하고 들어가면, 두 번째 특징은 일단 그래프가 좀 다르다. 어떤 그래프가 좀 다르냐면 보통 FINAL 강좌 학생들이 개념 강의보다 많이 안 듣습니다. 보통 개념 강의를 많이 듣고 뒤로 갈수록 혼자서 해야 되기 때문에 뒤로 갈수록 많이 안 들어요. 뒤로 갈수록 스스로 공부를 많이 합니다. 근데 이게 사실은 거의 대다수의 모든 사이트의 강사들의 특징이라면 쌤의 강좌는 여기서 역행하는 유일한 강좌입니다. 쌤의 FINAL 강좌는 작년, 재작년에 FINAL 5일 완성을 낸 이후부터는 역행하는 강좌가 쌤의 강좌예요. 유일무이한 강좌라고 보시면 됩니다. 왜 역행할까? 왜 막판으로 갈수록 김젬마의 파이널을 왜 많이 들을까? 왜냐면 자, 구평이 끝난 다음 학생들이 느꼈거든. 아, 내가 그동안 많은 것들을 공부해왔지만 이게 실전에 써먹을 수가 없구나. 왜 안 써먹히지? 아, 내가 머릿속에 행동이 정확하게 잡혀있지 않구나. 내가 그동안 공부해왔던 것들이 마치 내신처럼 머릿속에 정보를 우겨넣는 방식으로 공부를 했기 때문에 시험장에서 나에게 요구하는 것들을 팍팍팍 붙여내지 못했구나. 그걸 9월 해설 강의를 듣고 학생들이 굉장히 많이 깨닫고 많이 유입이 됐어요. 그래서 쌤은 그래프가 반대로 가서 다들 깜짝 놀라는 강좌가 쌤의 FINAL 5일 완성 강좌입니다. 그래서 쌤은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어. 가장 실전적이다. 9월이 지나면 학생들은 알아, 이제. 이제 막 앞에서는 여러 가지의 막 강의들도 많이 듣고 하지만 뒤로 갈수록 진짜 실전이 뭔지에 대한 고민들을 스스로 합니다. 그 부분에 대한 객관화가 좀 돼요. 그래서 본인이 판단이 좀 가능해질 때가 구평이 지나고요, 사실은. 그때 많은 학생들이 선택한 게 FINAL 5일 완성 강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강좌에서 학생들은 가장 큰 실전성을 느꼈다. 그래서 쌤은 FINAL 강좌를 굉장히 많이 강조를 많이 해. 왜냐면 너가 그동안 공부해 온 게 맞거든. 맞아요. 방향이 맞아. 근데 그게 막판에 제대로 정리가 안 되면 써먹기가 어려운 거야. 마찬가지 아니야, 얘들아? 중간고사, 기말고사 공부해봤잖아. 중간 기말고사 공부해보면 앞에서 공부 많이 하지. 근데 결국은 시험 전날에 내가 어떻게 정리했냐에 따라서 당일의 점수가 결정돼요. 그러니까 막판에 가장 중요한 건 점점점 늘려나가고 모의고사 많이 풀고 고난도로 넘어가는 그게 아닙니다. 결국은 나에게 이날 반드시 요구할 것들을 제대로 해내는 그 명확한 방법론이 잡히는 거야. 이게 파이널이야. 그래서 얘들아, 두 번째, 가장 실전적이다. 왜? 시험 당일에 너가 이 내용들을 제대로 써먹게 될 거야. 시험 당일에 너에게 반드시 요구할 겁니다. 반드시 요구하는 것들을 우리가 시험 때까지 잡아가는 게 우리 5일 동안 할 일이야. 그래서 쌤의 강좌는 컴팩트하고요. 가장 실전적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많은 수험생들이, 그래서 실제로 구평 듣고 학생들이 다들 하는 말이 이거였어. 와, 이거구나. 이제야. 쌤은 우리 강좌가 끝나면 이런 느낌 받았으면 좋겠어. 이제야 비로소 마침내 알았다. 이 깨달음을 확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우리 강좌의 목표예요. 너가 시험 당일에 아, 나 이거 하면 되는구나. 이거 원하는 거였어? 해주지 뭐. 이 마인드. 그걸 너가 제대로 갖추고 확신을 갖고 그리고 그게 점수화 될 수 있을 만큼 아주 명확하고 아주 선명하게 너에게 남는 강좌가 우리의 FINAL 강좌가 될 겁니다. 그래서 이제 명확하고 일관된 패턴을 통한 일관된 패턴. 그러니까 쌤의 후기들은 다 비슷한 얘기래. 그 얘기는 이게 정말 특장점이란 얘기예요. 그래서 이제 모든 지문에 적용이 가능하다. 평소 1등급 받던 학생들도 이렇게 얘기합니다. 평소에 내가 무의식적으로 하던 것들을 진짜 막판에 눈앞에 쫙 꺼내놓은 느낌이다. 아주 일관되게 꺼내놓은 느낌이라 막판에 정리가 제대로 된다. 이 친구들 잘하는 친구들. 내가 아직은 1등급이 돼야 되는 사람이라면 그걸 쌤이 잡아주겠다 이거야. 아주 명확하게 이것만 하면 너도 1등급이야 라는 것들을 잡아주는 강좌가 우리의 패턴 5일 완성 강좌입니다. 그리고 이제 쌤은 이렇게 생각해. 너가 이 강좌에 기대하는 것은 일단 첫 번째, 쌤 저의 확신을 만들어주세요. 저는 수능 당일에 아직도 좀 애매하고 아직도 좀 국어가 피지컬 같고 아직 좀 불안정합니다. 그걸 좀 잡아주실 수 있나요? 그거 잡아주겠다고 쌤이 방금 얘기했고요. 그 다음 두 번째, 쌤 저는 정말 집요하게 하나도 놓치는 게 없고 싶습니다. 단순히 그냥 그동안 공부했던 걸 압축하는 걸 넘어서서 평가원 요구하는 거 제대로 정말 끝까지 집요하게 다 잡아주실 수 있나요? 쌤은 그것도 해줄 거라고 약속할 수 있습니다. 우리 강좌는 그렇게 구성되어 있거든. 그래서 실제로 선배들이 이제 이렇게 얘기를 많이 했어. 방금의 두 가지 얘기들을 선배들이 다 하는데 이제 FINAL 강좌다 보니까 그 전까지 너무나 많은 모고 문제풀이를 하고 너무나 많은 강좌들을 들었기 때문에 오히려 머릿속에 가득 이게 넓어진 상태가 지금이야. 그걸 확 줄이셔야 돼요. 우리에게 지금 막판에 필요한 건 압축입니다. 압축. 그 압축을 제대로 했을 때 어떤 느낌 받게 되냐면 아, 쌤이 이 얘기 하겠구나. 왜? 그걸 늘 내왔으니까 평가원이. 일단 쌤의 강좌는, 자, 쌤의 강좌의 OT를 한 번이라도 봤다면 알고 있겠지만 쌤의 강좌의 특징은 딱 하나입니다. 적용의 기준을 가르친다. 적용의 기준을 가르친다. 왜냐면 수능 자체가 적용의 시험이야. 그러니까 너가 그동안 1000개의 문학작품 공부했다면 잘했어요. 그 텍스트들을 이제는 묶으면 돼. 이 1000개를 관통하는 기준을 정확하게 가져가시면 되고요. 이 1000개를 통해 나에게 무엇을 요구하는지 선지 판단의 그 과정까지 가는 게 그게 파이널이야. 그래서 파이널은 대단하게 그동안 해오지 않았었던 어떤 새로운 지문을 본다가 파이널이 아니고요. 너가 그동안 공부해왔던 그 모든 것들을 집대성하는 게 파이널이야. 거기에 플러스 너가 놓치는 게 있겠지? 놓치는 게 있을 수밖에 없다. 왜냐면 심지어는 이런 선배들도 놓쳤기 때문에. 이런 선배들도 놓쳤기 때문에 그 부분들을 끝까지 잡아서 정말 시험 당일에 하나도 놓치지 않는 집요함을 갖는 게 우리 강좌의 목표입니다.
그래서 자, 쌤 강좌의 최대의 장점은 실전성이다라는 얘기를 가장 많이 하는 이유는 우리가 이 강의에서 1강부터 5강까지 배우는 내용들은 뭐다? 다 시험장에서 너가 직접 써먹을 내용들을 다 정리할 겁니다. 너의 머릿속에 사고, 머릿속에 엉켜있는 실타래를 쌤이 한 번에 정리해 드릴 거고요. 그 정리된 내용들의 플러스, 자, 시험장에서 반드시 너에게 요구하는 평가원의 요구 조건들을 끝까지 집요하게 물고 이거 꼭 기억해. 반드시 이렇게 읽어. 이거 무조건 출제한다. 이걸 잡아주는 강좌가 쌤의 FINAL 강좌야. 그래서 일단 파이널은 김젬마라는 얘기가 굉장히 많은 겁니다. 심지어 이 친구는 굉장히 국어를 잘하는 친구였어요. 뭐 전 과목 다 잘했어. 서울대학교 의대를 현역으로 그냥 붙었기 때문에. 근데 이 친구도 막판에 시험 당일에 5일 완성 필기했던 걸 가져갔어. 5일 완성 필기가 많을까 적을까? 많지 않을 겁니다. 5일이잖아요. 너가 그동안 공부해왔던 명확한 기준과 출제 요소들을 제대로 정리하는 게 5일이기 때문에 양이 많지 않아. 그러나 반드시 100% 물어봅니다. 그걸 수능 시험장에서 해내시면 돼요. 그걸 위한 퍼포먼스를 아주 최대로 끌어낼 수 있는 최고의 강좌다. FINAL 강좌이기 때문에 직전에 보고 최대한 내가 이런 것들을 해야지라고 바로바로 머릿속에서 예열하고 들어가시는 거야. 그래서 시험장에서는 8분 20초 동안 허투루 쓰는 시간이 하나도 있으면 안 돼. 그래야 얘들아 시간을 타이트하게 운용할 수 있고요. 그래야 완벽하게 최상의 점수를 낼 수 있습니다. 최상의 퍼포먼스를 낼 수가 있어요. 그걸 쌤이 막판에 제대로 잡아줄게. 그게 우리 강좌의 내용입니다. 작년에 선배들도 그래서 가장 효율적이고 가장 빠르게 성적으로 연결되는 강좌다라는 얘기를 제일 많이 했어. 특히 9평 지나면 이미 너의 머릿속에 지식이 많기 때문에 더더더 와닿는 게 많을 거야. 아, 내가 이 부분을 이렇게 생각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동안 안 됐구나. 내가 막판에 이 생각을 못해서 선택지에서 맨날 헷갈렸구나. 이거 잡을 거야. 그러니까 내가 이 강좌를 들으면 너의 머릿속에 있는 너의 정말 너의 실력의 극대화를 해낼 수 있다고 쌤은 확신해. 그걸 쌤도 막판에 같이 하고 싶어. 그래서 끝이 좋으면 다 좋잖아? 우리 마지막에 좀만 더 힘내보자. 자, 그래서 쌤은 이제 점수를 만들어 드리는 게 쌤의 목표고요. 쌤의 의무고요. 쌤의 역할입니다. 그게 나의 보람이기도 해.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강좌에서 쌤이 다루는 내용들은 철저하게 수능식이다. 일단 내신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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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릿속에서 채우는 거야. 점점 커져요. 근데 수능은 점점 줄어들어야 됩니다. 점점 줄어들어서 이 하나의 행동 강령을 가지고 다른 문제들을 다 적용할 수 있는 그게 수능이야. 그래서 수능은 지문 하나로 절대 말 못해. 지문군이란 표현 씁니다. 일단 지문군이란 표현은 쌤한테밖에 못 들어볼 거야. 쌤은 여기 나와 있는 논문들 다 읽었거든. 지문군이라 표현해요. 지문군. 왜냐, 하나 가지고 말하는 거 그게 무슨 수능이야. 수능은 적용 못하면 수능이 아닌데. 하나를 집요하게 들이다 파는 것은 수능이 아닙니다. 이 하나를 가지고 내가 새로운 텍스트에 적용할 만한 화살표가 남아야 그게 수능이야. 그걸 마지막에 제대로 잡자. 그게 우리의 수능의 특징이고요. 선택지 이거 빼놓으면 안 됩니다. 얘들아, 쌤이 최근에 이제 선택지 강좌가 굉장히 많은 게 또 쌤인데, 왜냐면 막판에 점수는 선지에서 나와. 선택지와 지문이 절대 분리되지 않아요. 우리 강좌의 핵심은 선택지야. 마찬가지로. 문학 패턴이든 문학 선지 강화든 선지의 자격이든 다 선택지는 무관하지 않습니다. 제일 중요해. 선택지와 맞아 떨어졌을 때 우리는 지문을 제대로 독해했다 말할 수 있어요. 선택지까지 가져갈 수 있는 강좌가 그래서 우리 강좌의 목표다. 얘들아, 일관되게 해석하자. 이제 마지막이야. 정말 마지막이니까 그동안 해왔던 모든 것들을 제대로 좀 정리하자. 압축하자. 실전적으로 좀 붙이자. 그거 하는 강좌고요. 선지 판단법까지 얘들 확실하게 공부하는 강좌고, 너가 스스로 하게 만들어줄게. 강의 듣고 나중에 아는 거 말고 강의 들으면 네가 예측할 수 있게. 아까 선배가 말했던 것처럼, 인터뷰에 말했던 것처럼 너가 스스로 예측할 수 있게 해줄게. 그 기준을 정확하게 드릴게요. 그걸 해낼 수 있는 강좌니까 이렇게 좀 따라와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의 강좌는 이제 FINAL 강좌고요. 정말 이제 수능이 좀 다가오고 있는데 문학과 독서 패턴 둘 다 5일 만에 끝내는 강좌고요. 자, 지금의 이 OT는 문학입니다. 일단 문학은 그래서 쌤이 이제 이러한 참고 논문들, 일부의 논문들을 지금 좀 사진으로 넣어놓은 건데 여러 가지 쌤이 오답 노트부터 뭐 안 본 게 사실 거의 다 없어요. 그래서 그러한 내용들을 기반으로 만든 강좌야. 그래서 우리 강좌의 목차는 파트 1 고전소설 군이고요. 파트 2가 고전시 군이고요. 파트 3가 현대소설 군, 파트 4가 현대시 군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얘들아, 패턴들을 이렇게 다룰 거고요. 다섯 번째는 채화의 시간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채화의 시간에는 앞에서 배웠던 내용들을 싹 적용해서 쌤과 한번 좀 크게 막판에 다시 한번 사고를 정리하는 요소들로 이제 마지막 차시가 구성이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자, 우리에게 너무나 소중한 시간인 만큼 쌤도 그 시간 동안 너가 공부하는 내용들이 다 점수가 될 수 있게끔 쌤도 최선을 다할게. 자, 평가원 대표 지문군을 일단 분석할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교재는 출제 포인트를 기반으로 자, 작품 해석의 방법론까지 제시할 겁니다. 이게 대체 무슨 말이냐면 아주 심플하게 이거야. 일단 출제 포인트가 뭐야? 그러니까 이거 다른 거 없다. 출제 포인트라는 건 그냥 선택지에 출제하는 게 출제 포인트 아닙니까? 그 출제 포인트가 뭐랑 딱 맞아 떨어져야 돼? 지문 독해랑 맞아 떨어져야 되는 거야. 그래서 이제 선택지를 분석해야 뭐가 보여? 지문 독해의 기준이 보입니다. 그래서 자, 그래서 이제 선지군 그것도 반복돼. 선택지가 랜덤하다고 생각해? 그러면 더더욱 FINAL 강의를 꼭 들으셔야 돼요. 선택지는 반복됩니다. 물어보는 요소가 반복돼. 그걸 보는 게 지문 독해의 방법론이야. 그래서 지문 독해를 제대로 보고 나면 선택지랑 딱 맞아 떨어지겠지? 그때 우리는 점수와 시간을 세이브할 수 있다.
자, 고난도 문항을 다 분석할 거야. 파이널인 만큼 이제 너가 그동안 그냥 문제로 풀고 넘어갔던 그러한 요소들까지도 분석을 좀 해서 오답률이 높았던 보기와 선택지를 제대로 분석할 겁니다. 왜 이렇게 높았을까? 무슨 사고의 공백이 있었을까? 그걸 잡아야 제대로 된 사고를 해낼 수 있거든. 사고의 교정을 끝까지 평가원라이제이션으로 평가원스럽게 만들어가자. 이렇게 교재가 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함정 원리 제대로 분석해야 돼. 함정 원리가 왜 빠졌을까? 왜 함정에 빠질까? 뭐가 함정일까? 어떤 식으로 출제할까? 이걸 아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막판까지 선지 판단을 통해 제대로 둘 중 하나 헷갈리잖아. 그거 좀 이제 없애자. 둘 중 하나 헷갈리는 것들은 이걸 안 해서 그래. 그래서 그 요소들을 좀 더 갖춰나가면 선택지가 월등히 명료해집니다. 그래서 쌤은 이렇게 표현하거든. 아니, 학생들도 요새 이렇게 표현하더라고. 쌤, 보여요! 이러더라고. 시력이 좋아졌어요. 시력을 5.0까지 끌어올려서 시험장 들어가자. 그게 우리 목표야. 자, 체화의 시간은 그러한 내용들을 여기에 다 적용하고 다시 한번 체화하는 시간입니다. 단순히 문제풀이가 아니고요. 적용의 시간, 체화의 시간이야. 일단 체화되려면 뭐가 있어야 돼? 일단 체화가 뭐야? 몸에 완전히 익는 거야. 몸에 완전히 익으려면 어때야 됩니까? 같은 걸 계속해야 돼. 매번 달라지면 안 돼. 수능은 그래서 매번 같은 걸 계속해야 됩니다. 같은 걸 계속해야 돼. 그 사고를 계속하셔야 돼요. 그게 체화야. 그래서 그만큼 쌤이 명확한 기준을 주겠다. 너는 체화를 하셔라. 요게 우리 강좌입니다. 막판에 제대로 좀 하자. 자, 그래서 강의의 흐름은 이제 이렇게 기출 분석하고 일관된 패턴 적용하고 정확하게 선지 분석을 시작합니다. 선지 분석, 지문 독해 방법론 완벽 정리, 그리고 나서 체화, 요게 큰 흐름이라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작년 강좌들도 이제 학생들 후기를 쌤이 뭐 자세히 얘기는 안 하겠지만 다들 비슷한 얘기를 한다. 이제야 알겠다. 마침내 비로소 알았다. 요 느낌을 쌤은 너도 받길 바라면서, 자, 우리의 강좌의 목표는 그래서 실전 감각을 막판에 극대화시킬 겁니다. 너가 경험하지 못한 새로운 걸 통해 극대화시키지 않을 거고요. 너의 머릿속에 가득한 그 지식들을 제대로 활용 가능하게 만들어줄게. 써먹을 수 있게 만들어줄게. 그리고 반드시 써먹어야 되는 것들을 쌤이 제시할게. 그래서 너의 점수를 끝까지 쌤이 책임지는 마음으로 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문학의 갈래별 출제 포인트를 압축 정리 적용하자. 써먹을 수 있어야 그게 의미 있는 지식이고 정보야. 의미 있게 가자. 자, 문학 시험에서 겪을 만한 너의 함정들, 쌤이 그 함정들 피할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릴게요. 그렇게 좀 가보도록 하고, 자, 그래서 5일 완성 이거는 뭐 다른 선배가 그냥 정리한 예시입니다. 강의를 들으면서 정리하자. 막판엔 얘들아 손으로 쓰면서 정리하셔야 돼. 그리고 시험장에 들고 가세요. 들고 가서 최고의 퍼포먼스를 내세요. 그렇게 만드는 강좌가 우리 강좌야.
자, 그리고 우리의 강좌는 이제 뭐 거의 완강이 다 되어 있습니다. 쌤이 그 현장 강의를 그대로 올린 거기 때문에요. 자, 강좌는 거의 다 벌써 완강이 다 끝나 있을 거고요. 빠르게 강의를 듣고 빠르게 내 걸로 만들고 남은 시간 동안 최대한 뭐 해라? 체화시켜라. 그게 기출이든 그게 EBS든 그게 모고든 다 체화시키자. 그 시간 쌤이 충분히 줄게. 그래서 올해는 쌤이 좀 더 속도 내서 쌤도 FINAL 강좌를 좀 더 빠르게 완강하려고 노력하고 있거든. 그래서 너의 체화 시간을 최대한 확보해서 올해 너가 해낼 수 있는 그러한 시간과 여유를 너에게 주고 싶으니까 그렇게 강좌가 진행이 된다라는 것을 알아주시면 좀 되겠고요. 자, 그래서 우리의 5일 완성은 이렇게 가자. 반복적 패턴과 출제 요소를 명확하게 압축 정리하는 강좌고요. 자, 출제 시의 대응 방식들 체화시켜줄게. 반복하면 체화됩니다. 자, 그러한 명확한 기준을 줄게요. 자, 그리고 1인칭 주인공 시점이라는 얘기는 너가 스스로 할 수 있게 해줄게. 강의 듣고 뒤늦게 아는 거 말고, 강의 듣고 눈물 흘리고 회개하고 감동받는 거 말고 너가 스스로에게 감동받게끔 그렇게 가보자. 자, 인간적이라는 것은 고통을 택하는 용기이다. 지금 되게 힘들 거라는 거 잘 알아요. 그래서 쌤도 강좌에서 너의 어떤 그 힘든, 체력적으로도 힘들고 진짜 스트레스 많이 받고 진짜 이 수험생활은 대한민국 수험생을 해봤다면 누구나 다 알잖아. 그 피곤함과 그 자괴감과 그 불안감을 다 알고 있으니까 그 부분들 쌤이 강조해서 최대한 아주 명확하게 너의 불안감을 스스로 확신으로 자신감으로 바꿀 수 있게끔 쌤도 그렇게 열심히 달릴 테니까 우리 조금 더 인간적으로 한번 마지막까지 힘을 내보도록 하자. 자, 그래서 우리의 강의는 자, 이렇게 시작이 될 거고요. 아름답게 너의 11월을 빛낼 수 있게끔 마무리할 테니까 강의에서 쌤과 함께 열심히 얘들아 달려가고 열심히 체화해 보도록 하자. 그럼 쌤과는 강의에서 보도록 하자.